육십 대가 부자 되는 법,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자. 그래야 노후가 편해진다. 육십 대는 은퇴 이후 삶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다. 더는 준비가 아닌 실행의 단계이며 고정 수입이 줄어드는 만큼 현명한 자산 운용이 필요하다. 지금부터라도 아래 다섯 가지 원칙만 지킨다면 남은 노후는 훨씬 안정되고 평온해질 수 있다. 첫째, 현금 흐름이 나오는 자산을 확보하라. 이제는 자산 규모보다 자산이 돈을 벌어주는 구조가 중요하다. 리츠 REITs, 배당형 ETF, 월세 부동산처럼 정기적으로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 둘째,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수령 전략을 최적화하라. 수령 시점에 따라 연금액이 달라지므로 가족의 생활비와 건강 상태, 예상 수명을 고려해 유리한 시점을 설정해야 한다. 셋째, 지출 구조를 단순화하라. 불필요한 보험, 과도한 외식, 과소비를 줄이고 생활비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며 절제된 소비 습관을 유지해야 한다. 넷째, 의료비와 돌봄 비용에 대비하라. 예기치 않은 질병이나 간병 비용은 노후 자산을 위협하는 가장 큰 변수다. 건강보험, 실손보험, 장기요양보험 등을 사전에 점검하자. 다섯째, 일할 수 있다면 작게라도 계속 일하라. 소일거리든 부업이든 몸과 마음을 유지하며 작은 수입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삶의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육십 이후의 삶은 많이 버는 것보다 덜 쓰고 오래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다.